러시아에는 이게 만두거든요. 이 안에 체리 들어가 있는 만두도 있고, 진짜 상상 초월한 맛의 만두가 있어요. 막 과일 만두도 있고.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안녕하세요. 포이커플의 석준입니다. 안젤리나입니다. 오늘 원래 안젤리나 부모님 만나러 가려고 했는데, 안젤리나 부모님이 잠깐 휴가 중이라서 저희 오기 전에 휴가라서 휴가로 떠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부모님을 뵙지 못하고 안젤리나 동네 시내에 나가서 구경도 하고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여기가 안젤리나 동네예요. 여기가 이제 안젤리나 언니 아파트고, 저 위로 올라가면 안젤리나 부모님 집이 나옵니다.
А тогда, когда его внепланово, помнишь, вызвали тогда,
지금 아르바트 가고 있어요.
так он вообще
러시아는 시내가 아르바트라고 그래가지고 아르바트로 갑니다. 버스 타?
на колени не стал.
응? 근데 대답 안 한다. <laughs> 카메라만 키면 주변에 이제 러시아 사람들 있으면 말을 안 해요.
У Ангелины нет машины, так что мы будем ездить только на автобусе.
괜찮아. 적응할 때 됐지. 여기가 아르툠 아르바트 시내라고 합니다. 여기가 시내구나. 오늘은 저와 함께 아르툠 시내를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플라워 꽃.
여기 연해주 지역은 러시아 이제 동쪽 끝땅이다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전쟁 일어난지도 모르고 그냥 뉴스로 봐가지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지금 <laughs> 사태입니다. 사람들 관심 1도 없어요. 그냥 우리나라도 저 북한이 뭐 핵 쏜다 하면은 막 그냥 뉴스만 보고 신경 안 쓰잖아요. 그런 수준입니다. 지금 안젤라가 여기 텔레이라고 우리나라 뭐 U 플러스 SK텔레콤 같은 건데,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느리다고 막 틀어서 되니까 와이파이 이제 공유기 사러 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시내라고 치고는 너무 막 그죠? 보기에 시내 같지 않죠? 그냥 동네 아파트 단지 <laughs> 장설 때 그런 느낌인데 지금. 하여튼 러시아가 지금 제가 세 번째 방문했잖아요. 이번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광고하기도 힘들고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뭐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여름 휴가다 보니까 한국과 틀리게 러시아는 이제 여름 휴가가 기본 한 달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다 지금 러시아 그 이제 시베리아나 뭐 그런 사람 그런 쪽 사는 주민들이 다 이 연해주 쪽으로 휴가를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달짜리 그 단기 아파트 임대가 원래 많았었는데 지금은 없고, 있어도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185만 원 정도 내야지 우리나라 아주 작은 원룸 사이즈의 그런 아파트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결코 포기했어요. 안젤리나 언니한테 좀 미안하지만 신세 좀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안젤리나 언니는 저기 뭐야, 자기 사생활 공간을 좀 찍지 말아달라 그래가지고 집에서는 유튜브를 잘 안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저와 함께 루스키 아르툠 스트리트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질리폰이네요.
Не? Ремонт.
보니까 중국 핸드폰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워낙 이제 삼성폰하고 애플폰이 비싸다 보니까 중국 폰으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쓰는 것 같습니다.
라티미르. 러시아에는 이게 만두거든요. 이 안에 체리 들어가 있는 만두도 있고, 진짜 상상 초월한 맛의 만두가 있어요. 막 과일 만두도 있고. 제가 체리 만두 한번 먹어봤다가 토할 뻔했어요. <laughs> 맛이 없는데 안젤리나 맛있대요. 와, 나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아르툠이라 블라디보스토크 처음 왔을 때 작년 4월인데, 작년 4월에는 저기 블라디보스토크 국제대학교 있는 쪽에서 방을 구해서 지냈고, 두 번째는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좀 외곽 시골 지역 무슨 원룸 같은 데에서 지냈고, 이번에는 구할 수가 없어서 네, 안젤리나 가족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 예. 차 많다. 일본 차. 스즈키. 아, 전쟁 끝나면 이거 다 현대기아가 먹는데 이거. 아,
Да, у нас очень мало машин из Кореи, очень много из Японии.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면 또 이제 여기 현다이 기아 엄청 들어와.
Пусть Украина ездит на Hyundai и Kia, а мы будем ездить на Chery Chinese.
아, Chinese 거야?
네. Chery Chinese.
아, 체리 안 좋아. Chinese.
Tiggo. Chery Tiggo.
Chinese 안 좋아요. 저희 동상 보이시죠? 저 레닌 동상이에요.
레니.
러시아는 레닌 동상이 엄청 많습니다. 그 동네별로 하나씩은 다 세워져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완전 한국은 세종대왕, 세종대왕.
응? 응.
아, 봤잖아 이거 광화문 가지고 그 왕 king.
네.
그다음에 장군 캡틴 이순신.
Капитан. 네, капитан.
이런 이제 공원 구성은 한국보다 깔끔하게 잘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좀 한국이 더 좋을지라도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과 어울리는 환경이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생활 문화권은 한국보다 많이 뒤처져 있고. 공원가요? 파크?
네?
왜 파크가
아르바트 парк.
아르바트 파크야?
네.
안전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 없잖아.
Всё.
오빠는 이런 걸 원한 거 아니란 말이야. 여기가 아르바이트 가는데 뭐 있는 게 있어야지. <laughs> 꺼지지 않는 이거네요. 꺼지지 않는 불꽃.
Это вечный огонь.
알아 이거.
Да?
이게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저맨이랑 뭐 해가지고 죽은 사람들 이게 보시는 거잖아.
Да.
한국과 똑같이 한국도 저 일본 저기 외란 저기 일제시대 때 똑같은 거 있어.
Да?
루스키 이제 러시아는 불이고 한국은 탑이고 비석.
Давайте его шарик.
Спасибо. Привет. <laughs> Ничего. <laughs> Хорошего дня. 오빠는 요만큼 주고 안전에는 엄청 커. 너무한 거 아니야?
Ну ты же сказал только малиновый чизкейк тебе.
어? 아니, 아니, <laughs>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저는 요만한 거 가지고 자기는 이거 왕크래프 같은 만한 거 하나 사고, 아 진짜 너무하네.
Ого. Ого.
러시아 말 못한다고 이렇게 러시아 와서 복수를 하다니. 지금 아마 한국에서 받았던 이제 스트레스를 저 여기 러시아 와가지고 제가 이제 러시아 말을 잘 못하니까 푸는 것 같아요.
Все же много.
아, 앉아서 먹자. 벤치. 벤치. Пожалуйста. 안젤리나가 착각하고 있는 게 제가 어제 혼자 블라디보스토크 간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죽여버린다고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기도 아는 거죠. 제가 혼자 블라디보스토크 가면 뭐 하고 다닐지. 한국 진료폰에요. AI 기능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안젤리나?
М?
진료폰만 있으면 어딜 가든지 다 소통할 수가 있어.
М.
문제가 없어.
왜?
Sit down. 앉아서 먹고 가. 저희는 앉아서 좀 먹겠습니다. 앉아는 저 걸으면서 먹어가지고 내가 20대면은 걸으면서 먹겠는데, 어? 안젤리나 오빠가 늙었어. Old boy야.
Олдбой?
오빠 сколько вам лет?
Сколько вам лет?
Четыре ноль.
40.
힘들어요. 아저씨, 아저씨. 이제 젊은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어? 제가 안젤리나가 착각하고 자기랑 똑같은 줄 알아요. 30대 체력이랑 40대 체력이랑 틀리지.
오늘 아르툠에서 결혼했나봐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원에서 웨딩 사진을 찍고 작사에서 간단하게 혼인신고를 하고 이제 각자 그 식당이라든지 집에서 파티를 한 보름 정도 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안젤리나랑 저는 제가 재혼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안젤리나 엄마가 아직 허락을 안 하셔가지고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젤리나 비자 나오고 나서 돈 좀 여유가 있을 때 러시아 가서 저희 부모님도 모시고 가서 같이 이제 결혼식 파티를 한번. Привет! <laughs> Привет! 봤지? 좋아하잖아. 얼마 좋아하는데. 어? 오빠가 face가 되게 착해 보여. 어? 악랄하게 안 생겼단 말이지. 이렇게 좀 한적한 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러시아 여행해도 상관없습니다. 다 이제 숙소를 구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혼자 오시면 상관없어요. 혼자 오시면은 게스트하우스는 많기 때문에 혼자 지내는 거는 무리가 없습니다. 단 이제 2명 이상 이제 커플이 왔을 때는 문제가 좀 많을 거예요. 방 구하기가 힘드니까. 좀 저희는 여기서 1시간 정도 걷다가 그 케밥인데 러시아 이름으로 샤오르마라고 하나요? 네, 샤오르마 그거 먹자고 제가 얘기했어요. 오다가 또 원래 러시아 공원에 가면은 이게 말들이 있어요. 말들 타라고 돈 내고. 그죠? 하얀 말이 있길래 제가 알려줬거든요. 제가 군대를 백마부대 나와가지고 나의 군대라고 하니까 웃더라고요. <laughs> 어? 맞나요?
I don't understand you, so 주지.
네.
러시아 말 주세요.
미안해요. 오빠 러시아 말 잘 못해요. 저희는 러시아 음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구독자와 함께하는 코이 커플의 1일 드라마. 러시아 있을 땐 제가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업로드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안젤리나가 그리고 오늘 와이파이 그 공유기를 샀어요. 저 때문에. 그래서 와이파이가 잘 터지면은 업로드가 조금 빨리 되니까 1일 1 영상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제가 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제가 이제 안전관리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댓글을 열심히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조그마한 선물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러시아 작은 도시들은 다 이런 분위기일 거예요. 제가 많이는 못 가봤지만 블라디보스토크, 우수리스크, 나우카, 볼쇼이 카멘, 어저께 푸키노, 그리고 저기 아주 옛날에 모스크바 한번 가고, 큰 도시가 아니면은 대부분 이게 작은 small city는 이런 분위기들이 많아요. 여유가 있고 사람들도 되게 급한 게 없고요. 그냥 천천히 인생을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한국처럼 이런 압박감도 많이 없고, 또 이렇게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것도 되게 여유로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저께 안젤리나 블라디보스토크, 아르티옴 전기 없었잖아.
네.
한국 같은
Владивосток, Артем, Уссурийск, Находка, Дальнереченск, Дальнегорск, 없어.
어저께 연해주 쪽이 다 전기가 끊겼어요. 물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 한국이었으면 난리 났을 텐데 러시아 사람들은 이제 되게 뭐였죠? 여유가 있어서 그런가? 태평해요. 언젠가 나오겠지 하고 그냥 누워 있습니다. 리트리버. 오빠도 옛날에 키웠어, 리트리버. 샤오르마가 어디 있을까? 가게가 망가진. 그래서 아마 이 동유럽권이나 한국보다 조금 문화 수준이 낮은 나라에서 한국으로 와서 한국에서 어느 정도 지내면은 자기 나라 갔을 때 매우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많은 나라를 가보진 않았지만 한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젊은 사람들이 한국을 많이 욕하고 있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한국도 약간 이런 러시아랑 지금 똑같은 분위기였거든요. 많이 지금 한국이 발전해서 그렇지. 왔던 길 지금 되돌아가는 길이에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안젤리나, 여기가 한국 1990년도 스타일. 똑같네. 여기는 아르티옴 시장입니다, 여러분. 전통시장 이런 느낌이에요.
어디가?
Relax, relax.
와, 복잡하다. 안젤리나도 이런 데서 옷 사고 가방 사고 할 텐데. 500루블이면 한 10,000원 안 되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500루블이면 한 8,000 미만. 응? 응? 가자. 여기가 샤오르마이야. 없는데? 기다릴 수도 있지.
Так, шаурма.
수임이나.
Можно?
대략 300루블 정도 하네요. 300루블이면 한 4,200원에서 4,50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 샤오르마 좀 먹고 저희는 저녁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씨, 너무 걱정하는 만큼 힘들어도 저희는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치 안젤리나?
응?
괜찮지?
아니, 안 괜찮아.
왜 안 괜찮아? 저희가 말 못하는 속사정이 있는데 그거는 시간이 나면 영상을 또 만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은 아직도 더울 텐데 무더위 잘 보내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